태양광 발전이 멈춰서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이격거리 규제 때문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태양광 발전 시설이 설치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규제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를 만들고 있는지, 그리고 해결 방안은 무엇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이격거리 규제는 도로와 주거지로부터 일정 거리 이상 떨어진 곳에 태양광 시설을 설치하도록 규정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규제가 과학적 근거 없이 설정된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약 삼 미터, 캐나다는 최대 십오 미터인 반면 국내 기초지자체는 삼백 미터에서 최대 일 킬로미터까지 규제하고 있습니다. 과도한 규제가 태양광 발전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겁니다. 이 규제로 인해 국내 태양광 잠재 입지의 육십이 점 칠 퍼센트가 사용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서울 면적의 십사 점 육 배, 여의도의 삼천 배에 해당하는 넓은 면적이 태양광 발전에서 제외되고 있습니다. 현재 백이십구 개의 기초지자체가 규제를 도입했으며 그중 마흔여섯 개는 설치 가능 면적이 일 퍼센트 미만으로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소극행정입니다. 주민 민원을 피하기 위해 태양광 발전 시설을 배제하는 방식으로 규제를 시행하거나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다수의 지자체가 명확한 근거 없이 타 지자체의 규제를 그대로 따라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회에서는 관련 법률 개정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법과 국토계획법 개정안이 발의되었으며 총 팔 건의 법안이 제출되었습니다. 이 법안들은 기초지자체의 자의적인 규제 도입을 제한하고 일관된 기준을 마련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부 역시 기초지자체의 일임된 규제 문제를 해결할 합리적인 기준을 마련해야 합니다. 쪼개기식 난개발을 방지하고 주민 수용성을 높이기 위한 인센티브 방안도 함께 강구되어야 합니다. 이격거리 규제 문제는 국가에너지 정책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정부와 국회가 신속하게 합리적인 기준을 마련해 태양광 발전의 잠재 입지를 되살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속 가능한 에너지 전환을 위해 이제는 변화가 필요합니다.